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우리 주기도문으로 새벽기도 시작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지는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용서하여 주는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번 주 저희가 마태복음 20장 28절 말씀 묵상하고 있습니다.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도 오히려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을 위하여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아멘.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요 섬기려 하고 오히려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을 위하여 대속물로 주려 하려 함이라. 아멘. 이런 섬김, 저는 섬김이 참으로 아름다운 단어라고 생각합니다. 남을 섬긴다, 남을 위하여 봉사한다 하는 것은 지극히 좋은 말입니다. 주님께서 또 우리에게 섬김을 명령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시면서 선생으로서 너희의 발을 씻겼으니 너희도 다른 사람들의 발을 씻기라고 하신 것입니다. 이러한 섬김은 주님의 명령입니다. 여러분, 이 섬김을 통해서 주님께서 생각하신, 꿈꾸시는 그러한 공동체는 어떤 공동체이겠습니까? 그건 아름다운 공동체일 것입니다. 특별히 예수님께서는 큰 자가 작은 자를 섬겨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서는 작은 자가 큰 자를 섬깁니다. 돈이 없는 사람이 돈이 많은 사람을 섬기는 것입니다. 능력이 없는 사람이 능력 있는 사람을 섬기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세상에서는 돈 많은 사람이 돈 없는 사람을 섬기는 것입니다. 능력이 많은 사람이 능력 없는 사람을 섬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예수님의 세상은 거꾸로 된 세상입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그러한 세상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믿음이 좋은 사람이 믿음 없는 사람을 섬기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있는 사람이 없는 사람을 섬깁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 세상은 없는 사람이 있는 사람을 섬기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돈이 있어야 더 좋은 서비스를 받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이 세상에서 섬김을 받기 위해서는 돈이 있어야 됩니다. 그러나 여러분, 예수님의 세상은 그렇지 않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섬길 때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섬기는 사람이 그냥 작은 자들이 아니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섬긴다라는 말은 있는 사람이 없는 사람을 섬기는 것이 예수님의 가르침인데, 이 섬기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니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섬김의 그러한 막연한 낭만을 버려야 됩니다. 내가 몇 번 기도해 줬는데 저 사람이 왜 저러지? 내가 도와줬는데 왜 나의 도움을 그는 인정하지 않을까? 고마워하지 않을까? 여러분, 우리의 섬김은 그냥 작은 자들이 아니라, 여러분, 그 작은 자들은 어떤 자들입니까? 여러분, 마음에 쓴뿌리가 있는 사람들이요, 고집이 센 사람들이요, 감사할 줄을 모르는 사람들이요, 여러분, 이러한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내가 그냥 섬김을 섬기고 그 섬김을 받는 사람이 고마워하고 이러면은 쉬운 일인데 그렇지가 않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몇 년 동안 공을 들여서 섬기고 그래서 세우기를 원하지만, 그러나 도로 허물어져 버리는 것들을 가끔 목격할 때가 있습니다. 이런 섬김은 희생과 그리고 고통이 따르는 것입니다. 오늘 주님 말씀을 보니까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을 위한 대속물로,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기 위함이다. 어디에서요? 십자가에서입니다.
여러분, 그냥 다른 사람들의 발을 씻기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섬김에는 고통이 따릅니다. 섬김에는 희생이 따릅니다. 이러한 고통과 희생 없는 섬김은 진정한 섬김이라고 이야기할 수 없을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 우리가 전도하고자 하는 사람들, 여러분, 우리가 돌보는 사람들, 여러분, 쉽지가 않습니다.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것입니다. 그 예수님께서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날마다 자기를 부인하고 나를 따를 것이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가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십자가는 고통과 희생을 의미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섬김에 예수님을 따라서 섬기고자 하는 우리의 그러한 수고의 고통과 희생이 따른다는 것을 말씀해주고 계신 것입니다. 여러분, 섬김을 낭만적으로만 생각하지 마십시오. 섬김은 아름다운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 아름다운 것 안에 온갖 고통과 희생과 어려움과 좌절과 낙심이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여러분, 쉽지가 않은 것입니다. 그래서 한 영혼이 주님 앞에 나온다는 것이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왜 섬겨야 될까요? 여러분, 주님께서 우리에게 섬기라고 하실 때에는 그것이 우리에게 좋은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니, 고통과 희생, 이런 좌절과 낙심, 이것이 뭐가 좋습니까? 할 수만 있으면 이것을 안 하려고 하는 것이 우리의 마음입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섬기라고 말씀하십니다. 섬김은 좋은 것입니다. 나쁜 것이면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여러분, 왜 섬김이 좋은 것입니까? 첫째는 여러분, 섬김을 통해서 우리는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는 어떻게 되는 것입니까? 교회에 나와서 예배 드린다고 예수님의 제자가 됩니까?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교회의 여러 가지 직분이 예수님의 제자라는 것을 말해줍니까? 그렇지도 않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라는 것은 예수님의 길을 가는 사람이 예수님의 제자입니다. 섬김의 길을 가는 사람이 예수님의 제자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제자 훈련 받았다고 제자가 된다고 생각할지도 모릅니다. 내가 교회에 나와서 기도하니까 예수님의 제자 되었다고 말할지도 모릅니다. 여러분, 우리 기독교는 사람들이 사는 곳 안에 있습니다. 그냥 여러분 산 속에 있지 않습니다. 사람들 안에 있습니다. 세상과 동떨어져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세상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 우리가 일상의 삶, 만나는 사람들, 여러분 우리가 돌보는 사람들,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 일을 통해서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면 어떻겠습니까? 예수님께서 받으실 영광도 함께 받게 될 것입니다. 이 땅에서는 어리석은 자처럼 보입니다. 세상을 그렇게까지 살 필요 있을까라고 생각할지 모릅니다. 그러나 여러분, 예수님께서 가신 그 길을 믿음으로 가는 사람들은 예수님과 같은 영광을 얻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과 같은 영광, 여러분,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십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요한계시록에서 말씀하십니다. 이기는 자들은 나와 같이 이 세상을 다스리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 하셨던 그 놀라운 영광을 우리가 참여할 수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어린아이에게 물 한 컵 떠다 주는 그것을 예수님은 기억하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거기에도 상이 있습니다. 여러분, 어린아이에게 물 한 컵 떠다 주는 것, 여러분, 이것은 지극히 작은 일입니다. 여러분, 누가 누구에게 물을 떠다 주겠습니까? 어른이 어린아이에게 물을 떠다 주는 것입니다.
큰 자가 작은 자에게 작은 자를 섬기는 것입니다. 이것이 물 한 컵 떠다 주는 것입니다. 이러한 것도 주님께서 잊지 않고 상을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섬김에는 상이 있습니다. 섬김에는 상이 있습니다. 우리는 잊고 말지 모르지만, 그러나 주님은 우리에게 우리가 하는 그 모든 일들을 기억하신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전에 어떤 이제 글을 읽은 적이 있습니다. 거기 보면은 천국에서의 그런 모습에 대해서 묘사하고 있는 내용이었습니다. 천국에 내가 이제 천국에 갔는데 수많은 사람들이 와서 나에게 감사합니다. Thank you. 감사합니다. 당신이 나를 위해서 기도해 주신 것 감사합니다. 당신이 나를 위해서 따뜻한 위로를 해준 것 감사합니다. 내가 정말 좌절하고 낙심하고 있는데 나에게 그러한 위로의 말을 해 주었습니다. 참으로 감사합니다. 당신이 내게 복음을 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덕분에 내가 예수를 믿게 되었고 그리고 천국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감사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전혀 모르는 다른 나라 사람이 와서 내게 thank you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니, 나는 당신을 만난 적도 없고 그러는데 왜 당신이 내게 와서 감사를 합니까? 그랬더니 그 사람이 그렇게 이야기한 것입니다. 당신이 그때 보내준 선교 헌금으로 내가 예수를 믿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나는 내가 하고도 잊어먹습니다. 이것이 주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오른손이 하는 걸 왼손이 모르게 하라. 여러분, 어떻게 오른손이 하는 걸 왼손이 모를 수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그것은 내가 하는 그 일이 너무나 자연스럽고 이것이 습관적인 일이고 그렇기 때문에 기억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방금도 저희 아들을 공항에 태워다 주고 왔습니다. 제가 운전을 할 때 운전을 오른쪽으로요 턴을 하고 왼쪽으로 하고, 여러분 이것을 아무 생각 없이 그냥 합니다. 거의 반사적으로 합니다. 왜요? 그것이 습관화가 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지 못합니다. 내가 어떻게 운전하고 여기까지 왔는지 기억하지 못합니다. 여러분, 마찬가지로 여러분, 우리가 주님을 위해서 하는 일들도 그렇게 되어야 됩니다. 그런데 어떤 분들은 기억을 합니다. 내가 너에게 뭘 해주지 않았느냐, 뭐 어떻게 하지 않았느냐. 여러분, 기억하지 않아야 됩니다. 어떻게 된다는 것입니까? 기억하면 이 세상에서 상급을 받고 끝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우리가 섬기는 그 일이 지극히 작은 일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그 내 작은 그 일을 기억하시고 상을 주신다 하는 것을 우리는 믿어야 될 것입니다. 여러분, 섬기십시오. 섬김이 하늘에 상을 쌓는 것입니다. 큰 자가 작은 자를 섬겨야 됩니다. 여러분, 내가 작은 자이기 때문에 큰 자를 섬기는 것, 이것은 여러분 상급이 있지 않습니다. 그 어떻게 보면 여러분, 우리가 작은 자라서 큰 자를 섬기면 우리는 웨이지를 받고 여러 가지 보상을 받습니다. 그러나 큰 자가 작은 자를 섬길 때는 여러분 보상을 받지 못합니다. 이 땅에서 보상을 받지 못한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천국에서 보상해 주실 줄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섬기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주님은 우리에게 섬기는 자가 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섬김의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섬김이 저와 여러분에게 기쁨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에게 귀한 날 허락하여 주시어서 주님 축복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로 하여금 섬기는 자들이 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섬김이 우리에게 기쁨이 되게 하시고 우리의 섬김, 우리가 잊고 하는 그러한 섬김, 그 섬김에 하나님의 큰 은혜와 상이 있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사랑하는 성도들 어디에 있든 무엇을 하든 하나님 섬김이 깊어지게 하여 주시고 힘써 섬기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 또 기도하는 것은 우리 자녀들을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 믿음으로 살게 하여 주시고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고 지혜가 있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그들이 큰 자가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큰 자로서 작은 자의 섬김을 받는 것이 아니라 큰 자로서 작은 자를 섬기는 그러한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도 몸된 교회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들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아버지 기도하는 것은 교회가 내년 2024년에 해야 될 여러 가지 사역들 가운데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하나님 복을 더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주님으로 온전히 의지하게 하여 주시고 믿음으로 하나님 나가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저희가 기도하는 것은 아버지 교회 가운데 어려운 심령들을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건강으로 인해서 어려운 심령들, 하나님 또 비자 때문에 어려워하는 심령들, 또 물질로 인하여 어려워하는 심령들, 인간관계로 인하여 어려워하는 심령들, 아버지 하나님 찾아가 주시고 그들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며 회복시켜 주시고 아버지의 때를 따라 돕는 은혜가 넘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세월이 지나갈수록 주님을 더욱 의지합니다. 주님을 의지가 하는 그 일이 더욱 깊어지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오늘도 주님을 의지하고 멀리서 수고하고 있는 일본의 백상현 선교사님, 또 로고스 신학교의 정대섭 선교사님, 또 원주민 선교 가운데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이 모든 사역들이 풍성한 열매를 거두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주님을 의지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 목요일입니다. 목요일은 우리 주일학교, 한글학교 위해서 기도하는 날입니다. 우리 주일학교와 한글학교가 든든히 서게 하시고 내년에 또 우리 주일학교 교사들이 더 세워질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수고하는 모든 우리 선생님들 성령으로 충만할 수 있도록 여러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의 섬김이 또 우리 아이들이 믿음으로 든든히 설 수 있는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이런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돌아오는 주일 우리 송구영신 예배 저녁에 있습니다. 또 오전에는 오전 주일 예배가 있습니다. 이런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또 특별히 연말 연시에 어려운 성도들 위해서 이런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들의 염려와 걱정이 기도로 바뀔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주십시오. 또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에게 가장 좋은 걸 주시고 우리를 인도하시는 그 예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도록 여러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아버지 이 아침에 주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교회 가운데 어려운 심령들을 아버지 보살펴 주시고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며 그들의 삶 가운데 늘 좋은 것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때를 따라 돕는 은혜로 저희를 도와주시고 또 인도해 주실 줄을 믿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도 주님을 의지합니다. 특별히 우리 한글학교, 주일학교 교사들에게 은혜를 주시고 또 그들의 섬김이 아버지 우리 아이들을 변화시키는 귀한 은혜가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저희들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아이들이 믿음 안에서 잘 자라게 하시고 또 자랑스러운 한국인으로서 성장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